오. 가추법, 가장 자연스러운 설명을 끌어내라. 가추법, abduction은 어떤 관찰된 결과를 가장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가장 그럴듯한 원인이나 설명을 추론하는 방식이다. 결론을 확정적으로 도출하는 연역법이나 사례를 일반화하는 귀납법과 달리 가추법은 설명 가능성에 기초해 가장 개연성 높은 해석을 선택하는 사고방식이다. 범죄 수사, 의학 진단, 일상 대화 속 추론 등 실생활 대부분의 추리는 가추법의 형태를 띠고 있다. 셜록 홈스의 추리에서도 가추법은 핵심적인 도구였다. 주홍색 연구에서 홈즈는 범인의 피로 벽 위에 쓴 라에라는 단서를 보고 단순한 살인 이상의 동기가 있음을 직감한다. 이 단서들이 흔한 강도나 우발적 살인으로는 설명되지 않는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그는 여러 가능성을 검토한 끝에 이 모든 단서들을 가장 설득력 있게 설명할 수 있는 시나리오 복수에 도달한다. 여기서 핵심은 이 시나리오가 진실이기 때문이 아니라 현재 드러난 단서들을 가장 자연스럽게 설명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점이다. AI 프롬프트 설계에서 가추법은 명확한 정답이 없거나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문제에 대해 가장 개연성 있는 설명을 유도할 때 특히 유용하다. 이는 에이아이에게 완벽한 정보 대신 불완전한 조건을 던지고 그 안에서 가장 그럴듯한 이야기를 끌어내도록 만드는 질문 전략이다. 프롬프트 전략 결과는 고정하고 가장 자연스러운 설명을 유도하라. 가추법적 프롬프트는 먼저 확정된 결과나 관찰된 현상을 제시한 다음 그 원인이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에이아이에게 가능한 설명을 요청하거나 가장 그럴듯한 해석 또는 가능한 시나리오 중 우선순위를 평가 또는 비교하게 하는 흐름으로 설계된다. 이 방식은 사용자 이탈 행동 원인 분석, 범죄 시나리오 생성, 의료적 증상 분석, 픽션 스토리 전개, 외부 피드백 원인 추론 등의 분야에서 특히 효과가 있다. 프롬프트 예시 일. 고객 행동의 배경 추론, 관찰 결과 사용자가 장바구니에 물건을 담은 후 결제하지 않고 이탈했다. 이 결과를 바탕으로 사용자가 이렇게 느꼈을 가능성이 높은 요인을 세 가지 작성해줘. 이 프롬프트는 단 하나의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결과를 설명할 수 있는 다수의 개연성 높은 원인 후보군을 에이아이로부터 유도하는 방식이다. 이 이야기 구조 예측, 줄거리 요약, 소설 주인공은 평생을 외톨이로 지내다 갑자기 사라진다. 이 등장인물의 마지막 행동, 즉 사라짐을 가장 자연스럽게 설명할 수 있는 배경 서사를 만들어줘. 가능한 배경 두 가지를 제시하고 각각의 개연성과 감정적 설득력을 비교해 설명해줘. 픽션 생성에서도 관찰된 결과 사라짐을 중심에 두고 가장 그럴듯한 스토리를 역으로 만들어내는 가추형 구조다. 삼. 감정 분석의 배경 찾기, 결과, 고객 리뷰에는 배송은 빨랐지만 다시는 이용하지 않겠다는 문장이 포함돼 있다. 이 리뷰를 바탕으로 고객이 이렇게 느꼈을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를 두 가지 작성해줘. 각 시나리오는 서비스 경험의 어느 지점에서 부정적 전환이 일어났는지를 포함해야 해.
리뷰나 피드백과 같은 결과 지표에서 역으로 원인을 추론하는 방식은 가추형 프롬프트의 대표적 응용이다. 사. 오류 메시지 해석 결과 사공사 not found 오류가 반복적으로 특정 사용자에게만 발생하고 있어. 가능한 원인을 세 가지 제시하고 각 원인에 대해 가장 가능성 높은 기술적 설명과 해결 방안을 함께 설명해줘. 기술적 문제의 원인을 설명하는데도 가추법은 유효하다. 에이아이는 다양한 가능성을 나열하고 그중 가장 개연성 있는 설명을 중심으로 응답하게 된다. 요약. 가추형 프롬프트는 에이아이에게 설명할 자유를 허용한다. 가추법은 결과를 보고 가장 자연스러운 이유를 유추하는 방식이다. 프롬프트 설계에 이 추론법을 적용하면 에이아이는 단순히 정보를 회수하는 도구에서 상상력과 논리를 동원해 복수의 시나리오를 만들어내는 추론 기계로 기능하게 된다. 셜록 홈스는 언제나 여러 가능성을 열어두고 그중 하나하나를 실제 단서들과 비교하며 가장 그럴듯한 설명을 선택했다. 그는 이건 단지 이론일 뿐입니다 라는 말을 자주 했지만 그 이론은 늘 현실을 가장 잘 설명해주는 단 하나의 이야기로 남았다. 가추형 프롬프트는 그와 같은 지점을 에이아이에게 요구한다. 답을 강요하는 대신 설명을 유도하라. 그 설명 속에서 사고가 시작될지니.